느헤미야 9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큰 집회를 열었고 회개하는 자들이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그동안의 인도하심에 대하여 고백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러한 내용들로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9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회개 집회를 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들이 금식을 하고 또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뒤집어 쓰고 모여서 율법 낭독과 또 죄 고백 그리고 예배에 전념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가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물론 계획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거의 역사를 통하여서 현재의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다시 한번 인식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 건축이 완성이 되어지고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를 재건하려고 할 때 그들이 가장 먼저 했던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어떠한 모습이었는가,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 그들의 사명을 다시 한번 발견하는 것이 가장 우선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또는 어떤 사람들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고 우리의 사명을 깨달음으로 그들이 앞으로 나아갈 길을 다시 한번 규정하고 다시 한번 모든 것들을 계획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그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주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그 말씀 가운데서 초막절을 지키라 라는 말씀이 있었기에 그들이 초막절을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이제 다 함께 모여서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자, 4절부터 5절에 보면 레위인들이 백성을 인도하여 영원하신 여호와 이름을 또한 찬송하기 시작하는데 회개도 있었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자신들의 죄악에 대하여 반성하고 눈물 짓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광에 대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하여 높여드리고 찬양하는 일도 함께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의 시선은 자기에게만 멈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만 바라보면 자기 연민에 빠질 때가 많이 있거든요. 우울해지고 낙담하게 되고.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면 마음에 감격이 일어나고 감사가 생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사람들과 만나서 성도들과 만나서 교제할 때도 자꾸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서로 나누어야지, 자꾸 우리의 연약하고 초라한 모습 또는 내 삶의 문제만 나누게 되면 더 낙담됩니다. 그런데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참 감사한 일들, 기뻤던 일들, 하나님께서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행하신 그 일들을 바라보게 되면, 또 그 고백들을 내가 하고 듣게 되면 다시금 힘이 나고 용기가 나고 담대함이 생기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회개만 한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부터 31절까지 보면 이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신앙 고백이 쭉 나오는데, 이 그들이 모세 오경을 함께 듣고 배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모세가 쓴 율법책 토라, 창세기부터 시작하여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하나님 말씀을 그들이 쭉 들으면서 그들이 깨달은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신실한 역사에 대한 그것을 그들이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 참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를 주관해 주셨다라는 그 고백들을 쭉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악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시고, 또 그들이 애굽의 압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홍해길을 열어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고, 또한 그들을 도륙하려고 하는 애굽의 군사들을 물에 수장시켜 주셨고, 그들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들이 심지 않은 나무에 실과를 먹게 하시고, 또한 그들이 짓지 않은 집에서 평안히 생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았다라는 고백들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고백과 더불어서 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부족했고 너무나 연약했고 너무나 허물이 많은 죄인들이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에 신실하셨지만 우리들은 그 언약에 충성하지 못했습니다. 그 언약에 신실하지 못했고 우상을 숭배했고 목이 곧았고 교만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습니다 라는 것을 그들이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처음에 몰랐어요. 몰랐는데 이 말씀을 보고 나니까 자신들이 얼마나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는지 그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통회하며 자복하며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의 고백은 무엇인가 하면 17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우리들은 이렇게 흉악하며 죄악을 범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또 31절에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 때 그 죄에 대하여 징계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세우기를 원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들을 성경을 통해서 보니까 우리는 비록 신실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셨고 우리가 죄악을 범할 때 하나님은 회개하여 나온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용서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셨다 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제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그 큰 품 안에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탕자의 비유 말씀하실 때 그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하고 돌아올 때 아버지가 그를 끌어안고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잔치상을 베푸지 않습니까? 이것은 죄악된 인간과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성품을 보여주는 아주 아름다운 장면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서 그냥 떠났습니까? 아버지의 재산을 요구했다라는 것은 아버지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것이거든요. 그 유산을 요구했다라는 것은 아버지가 버젓이 살아있는데 유산을 요구했다라는 것은 그 당시에 돌에 맞아 죽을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패역한 일이었는데 그 유산을 가지고 떠나가지고 허랑방탕하고 죄를 범하고 살다가 돌아온 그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는 그 아버지, 그 아버지는 날마다 기다렸을 거예요. 돌아오기만을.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하고 잘못하고 때로는 참 면목이 없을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돌아가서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받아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것을 그들이 깨달은 것입니다. 내가 왜 그랬는가? 우리 민족이 왜 그랬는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우리가 왜 그렇게 되었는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떠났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품을 떠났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이제 다시금 돌아가오니 하나님 우리를 다시금 받아주시고 그 은혜의 품 안에 우리를 안겨 주옵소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우리 조상들과 맺었던 그 언약에 우리가 신실하게 충성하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느헤미야 9장에서 그들이 함께 모여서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성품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우리가 어떠한 죄를 범했을지라도 어떠한 부족함과 연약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주님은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풍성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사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다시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주님께로 돌아가시는, 주님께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